자, 안녕하세요. LL0, 네, 아, 맞다. 이제 LS01입니다. 아, 12계정 이제 완전히 버렸고요. 네, 12계정 버려서, 슬프긴 한데, 뭐, 후회는 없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제가 대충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인기 게이머 되는 방법도 알려드렸고요. 저 어렵지 않게 이제 영상을 제가 100개를 도전하는데요. 아쉽게도 생방이 아니라 노방입니다. 아, 정말 저 정말 아까워요. 저도. 이제 생방이 100개면 와, 이 사람 사람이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노방이 100개면 아, 이건 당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노방 100개 만들기 위해서 엄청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못해도 1시간 이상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 거예요. 자, 먼저 자, 일단 간단하게 제 인사는 저는 대학생이고 19살 빠른 년생, 그러니까 19살은 저한테 동생입니다. 그리고 20살에는 저랑 친구고요. 그렇게 되는 거죠. 내년에 군대 갈 생각이 있긴 한데요. 또는 2년 뒤에 갈 생각도 있습니다. 1년 뒤나 2년 뒤가 가장 좋다고 하네요. 1년 뒤면 저는 20살이고요. 2년 뒤면 21살이에요. 그러니 둘 다 언제 가든지 상관없다고 봅니다. 아, 제가 면제되면 저 어떻게 돼야 되나, 그거 진짜 저도 걱정이 되는데요. 면제되면 물론 저 입장에선 안 좋은데 여러분 입장에서 아마 좋을 거예요. 이쿠이쿠님은 도대체 어떻게 하고 저한테 팔로우 하셨지? 정말 고마워요. 팔로우가 이제 30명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빠르게 단 하루 만에 30명 넘게 가는 거는 그 정도 제가 인기가 없다는 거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인기 너무 없어갖고. 아, 저 혼자 뻔이다 보니.